매일 삼 분만 투자하면 차트가 보인다. 주식타파의 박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웅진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웅진그룹의 지주회사이기도 하고 투자사업, 그리고 아이티, 유지보수, 컨설팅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도소매업까지도 영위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웅진 싱크빅, 웅진 플레이도시 등 자회사도 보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제 웅진이 어, 에이아이 관련으로 부각을 받을 수 있는 여력이 일정 부분 존재해서 오늘 그 내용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최근 마이크로소프트가 대화형 검색 엔진을 전격 공개를 하였습니다. 자, 구글에 도전장을 던졌다라고 기사가 나왔는데요. 어, 오픈 에이아이를 일단 공개를 한 상황이고, 이 대화, 대화형 기술을 접목한 검색 엔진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인공지능, 즉 구글이 인공지능 챗봇 바드를 공개한 데 이어서 이 빅테크 기업 사이에서 인공지능 경쟁이 본격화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제 웅진은 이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애저와 골드 파트너십을 체결 중에 있습니다. 어, 마이크로, 마이크로소프트사와 애저를 활용한 클라우드 디티 공동사업 엠오유를 체결한 바 있고요. 지난 이천이십 년 엠에스와 마이크로소프트사와 클라우드 기반 디티 신사업 공동 발굴 그리고 추진 엠오유를 체결을 했고, 이십일 년부터는 웅진과 마이크로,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웅진이 마이크로소프트사의 골드 파트너십 등급으로 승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마이크로, 마이크로소프트사가 이렇게, 어, 인공지능 관련된 이슈가 나오기 시작한다면, 어, 웅진도 에이아이 관련으로 움직일 수 있는 여력 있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이미 유엔젤이 이 구글의, 어, 이 에이아이 이슈로 인해서, 즉 구글의 챗봇 바드를 통해서 강력하게 부각을 받았듯이 웅진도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오픈 에이아이 대화형 기술 공개로 인해서 부각을 받을 수 있는 여력 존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웅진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최근에 재무구조는 괜찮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당기순이익까지도 흑자로 전환을 한 상황이고, 이러한 흑자 기조가 올해도 일정 부분 유지해 갈 수 있는 여력 있지 않을까 판단이 되고 있고요.
어, 지배자본 총계는 칠백사십구억 원으로 시가총액 천백육십칠억 대비 어, 낮고 저평가 상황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번 이슈로 인해서 어, 단기적인 부각력은 충분히 받아볼 수 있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왜냐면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솔직히 어, 본연의 장부상 자산가치 대비 많이 움직였거든요. 그래서 웅진도 그와 비슷하게 한 번 정도는 강력하게 뽑아줄 수 있는 여력 존재하지 않을까 판단이 되고 있고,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외 단일가 매매 시작되었습니다.
차트를 보면 최근에 주가가 이 많이 내려왔죠. 그죠? 시장 하락력과 맞물려서 쭉 빠지고 바닥에서 기고 있었는데, 이 최근 주가 흐름을 보면 바닥에서 뭐가 들어왔어요? 어, 장대 양봉, 그죠? 윗꼬리가 말린 장대 양봉이 들어오면서 거래량이 터졌죠. 그죠? 최근까지 또 거래량이 터졌어요. 즉 거래량 터진 양봉의 고가를 아직은 넘지 못했습니다. 아직은 넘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매수로 한번 접근해 볼 수 있는 여력 존재하고, 현재 이 거래량 터진 고가를 넘어섰다면 우리가 따라 들어가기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었겠죠. 근데 넘지 않았기 때문에 한번 기술적으로 접근을 해볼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 이 상태로 단기적인 상승력을 뽑아낸다면 최소한 천오백팔십 원 정도 자리까지 어, 갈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일단 매도 포지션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조금 더 강력하게 만약에 상승력이 나오게 된다면 그 윗자리까지도 우리가 바라볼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천오백팔십 원짜리를 돌파를 한다면 일 차적으로 천육백이십 원, 이 차적으로 천팔백 원짜리까지 조금 더 바라볼 수 있는 여력은 존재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일 차적으로 천오백팔십 원에서 천육백이십 원 정도의 자, 일 차 매도 관점 생각을 해보시고요. 어, 좀 세게 간다 그러면 천팔백 원 정도 자리까지 조금 더 바라보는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고요. 어, 손절 라인도 상당히 중요하겠죠. 음, 손절 라인. 근데 이제 손절 라인 같은 경우에는 오늘 양봉에서 좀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양봉의 기준선 라인을 보면 대략 한 천사백삼십 원 정도, 그죠? 분봉상에, 오 분봉상에 아, 천사백삼십 원. 음, 요 정도가 만약에 이탈이 되게 된다면 그때는 시세가 조금 부진하게 흘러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천사백삼십 원짜리를 어, 이탈 시 손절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웅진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